생리되는 사람, 생리되는 사람 하면서 찾아다녔어.
와,
자궁도 이제 생리가 처음이잖아요.
꾀병 아니야? 라고 말하면 그 선생님이 잘못된 거지. 나는 열한 살 때 해가지고 너무 놀랐지. 혈뇨를 왜 내가 <laughs> 후다닥 엄마한테 말했어. 근데 엄마는 그냥 덤덤하게 음, 너는 이제 생리를 하게 되었다. 넌 이제 가임기 여성이 된 거야.
어, 근데 나는 진짜 늦게 했어, 반대로. 나는 아, 고등학교 이 학년 때인가?
중이 때 해가지고 애들이 다 생리를 하는 거 알았는데 난 늦으니까 어, 어. 언제 하지? 언제 할까 했는데 피가 있는 거야. 근데 난 너무 멘붕이었지. 어떡하지? 이렇게 앉아있다가 엄마를 불렀어.
엄마한테 바로 얘기를 했는데 어 진짜 나 그때 그 옥림이 마냥 생리 파티 열 뻔했잖아. <laughs> 생리 축하합니다. 이거?
생리 파티 하는 사람들도 있잖아.
맞아! 생리 파티 하는 사람들도 있어.
어.
우리 아빠가 그날 밤에 장미꽃 이만한 거를 사다 주셨지. So sweet.
항상 말 안 듣고 나쁜 이런 그거 어.
아, 아, 아. 표지, 표지 약간 이런 거 그려져 있는 거.
깜찍이 걸 이런 느낌으로 그래서 그 책을 선물해주고 엄마가
지금 생각해보면은 약간 되게 부끄러운 일은 아니잖아. 근데 어, 어, 근데 이제 그때는 떠벌리고 다니기엔 좀 그래가지고.
그거 전혀 부끄러울 일이 아니지.
딱 봐도 너는 열한 살이고 나는 열여덟 살이잖아. 각자한테 맞는 시기가 있으니까 뭐 너무 늦거나 너무 빠르다고 해서 어 진짜 내가 이상한 건가? 내 몸에 뭐 문제 있나? 이런 생각은 좀 안 했으면.
그런 걱정은 no no링.
난 여중여고 나왔거든? 그래서 되게 아무렇지 않게 생리되는 사람, 생리되는 사람 하면서 찾아다녔어.
아. 와, 이게 남녀공학에서는 진짜 절대 못하거든.
그러니까.
이렇게 쓱 가가지고 생리대 있어? 그 들은 애도 미션 받았다.
교복이면은 안에 뭐 조끼가 있잖아.
아, 아, 거기다가 이렇게 그래 티 안 나게 한 다음에 그냥 아무렇지 않은 척 하면서
조끼 안으로
근데 치마도 불편한데 스타킹이 왜 이제 쪼이고 환풍도 잘 안 되고 그렇잖아. 그래가지고 어, 그래 너 통풍.
통풍?
어, <laughs> 화장실이야.
이거 박제해주세요, 박제.
아.
거의 대부분 모든 학교에 다 생리대가 양호실에 구비가 되어 있어.
응응응. 음, 하다 싶을 때는
그, 급하다 싶을 때는 양호실에서 받아가도 될 것 같아.
있으니까, 구비되어 있으니까. 물론 내가 생리를 하는 게 부끄러운 건 전혀 아니지만 아빠랑 남동생한테 보여주기 조금 민망한.
조금 민망한.
이거를 말아서 잘 내가 들고 나와야 되는데 가끔 정신을 놓고 그걸 놔두고 오는 경우가 있거든?
그렇지. 어우.
다음 타자가 내 남동생이었다. 못쓰. 그러니까 괜히 티엠아이.
지금은 나 생리대 가야 돼, 빨리 나와. 그냥 <laughs> 그렇게 해.
엄마랑 나랑 겹칠 때 있잖아.
아.
그때 집안이 그냥 파국이야. 아, 뭐 딸 오늘 뭐 이 옷 좀 안 어울리는 것 같아. 그래 갈아입을까? 평소엔 이랬다면 생리하고 있으면 아, 쾅! 이렇게 문 닫고.
진짜 근데 세면은 진짜 너무 화나는 게 내가 이불까지 빨아야 되잖아.
그래!
그걸 또 엄마한테 빨아달라고 할 순 없잖아.
생리하기 전부터 뭔가 잠 잘 안 오는 거 알아? 생리 기간 전부터 이게 몸이 체온이 오른대. 그래서 이게 어쩔 수 없이 사람은 호르몬에 또 노예가 되는 거야.
아.
아, 어쩐지 내가 열받는 게 그 기분 탓이 아니었구나. <laughs> 진짜, 어, 진짜 찐으로 열받아 있었던 거구나.
찐으로 열이 받았던 거임.
아, 그 서희님께서 남자들은 생리할 때 바로 냄새를 알아차린다는데 정말 그런가요? 이렇게 질문 주셨고 그런 거면
무슨 냄새 같나요? 이렇게 질문 주셨어요.
네, 저 남자들은 생리할 때 바로 아리차, 알아차린다는데 어? 아니라고 격하게.
아무래도 생리대를 차고 활동을 하니까 그게 음. 공기에 산화가 된대. 거기서 냄새가 난다는 겨. 난다는 거야.
난다는 겨. 그런겨. <laughs>
그래서 만약에 냄새가 좀 걱정된다 하면은 한 두세 시간 권장 시간에 맞춰서 생리대를 이렇게 계속 교체를 해주고 좀 넉넉하게 들고 다니시면 될 것 같고.
그다음에 내가 민국주님께서 생리 시작한 지 일 년 반이 넘어가는데 아직도 생리 주기가 안 맞아요. 유유. 학교에서 언제 터질지 노심초사해서 굉장히 불편합니다. 유유.
근데 생리가 원래 초경을 하고 이 년, 삼 년 동안은 주기가 안 맞을 수가 있대.
의사 선생님 피셜로 자궁도 이제 생리가 처음이잖아요. 약간 약간 어, 긴장해서 기...
초경하고 이, 삼 년 동안 안 맞은 게 정상이니까 너무 이렇게 걱정할 필요가 없을 것 같아.
걱정을 안 해도 되는데 후에 좀 계속 안 맞고 좀 심각하게 안 맞으면 산부인과 가서 좀 더 정확한 진단을 받아보는 게 좋을 것 같아.
그래, 우리 민국주님, 삐빅 당신은 정상입니다. 어?
나연뿌님이 이제 갓 열두 살인데요.
귀여워, 귀여워.
다른 애들보다 생리를 먼저 시작하면 왠지 부끄럽단 말이에요. 몰래 생리하는 방법 없을까요?
근데 <laughs> 생리는 가뜩이나 또래보다 일찍 시작하면 신경 쓸 것도 너무 많고 아까도 계속 말했듯이 절대 부끄러운 게 아니란 말이죠.
생리하는 것 자체가 되게 건강하다는 징표고 건강한 여성이 되는 거니까.
그래. 이제 진짜 나는 건강한 여성이 됐다라는 건데 부끄러워할 일이 전혀 아니고 오히려 축복받을 일이지. 나
황나인님께서 생리할 때 꿀잠 자는 팁 좀 주세요. 유유. 생리 셀까봐 그리고 찝찝해서 제대로 못 누워서 잡니다. 유.
아, 맞아.
이렇게. 근데 이거 너무 공감이 돼.
너무 공감돼.
우리
그 생리대가 솔직히 셀 수도 있잖아.
아, 세지.
나는 그 좀 큰 아가용 기저귀 있잖아. 진짜 편해. 근데 진짜 편한데 그 오 세 칠 세랑 제 <laughs> 골격이 똑같진 않잖아.
아, 진짜?
그래서 약간 사이즈 미스가 조금 있단 말이야.
입는 오버나이트를 내가 입었단 말이야. 근데 그게 너무 좋았어.
응, 응.
팬티를 안 입고 그거를 입는 거야, 오버나이트를. 이렇게 하던 옆으로 누워서 자던 내 행동에 아무런 제약이 없으니까 나는 그, 어.
그치, 그게 셀 위험이 없는 거니까. 그리고 그게 사이즈도 꽤 종류별로 있어. 그래서 소형으로, 어, 소형으로 입을 수 있는 거고, 그래서 되게 괜찮은 것 같아.
어, 맞아, 맞아, 맞아. 소형을 하면 되니까.
어, 기술의 발전이 여성의 삶을 발전시킨다.
진짜. 어. 삶의 질 진례 삼 수직 상승.
수직 상승. 똑똑똑똑똑 똑똑똑.
어, 누구세요?
가연, 가연, 그거 들었어?
뭐, 뭐, 뭐.
이십세들이랑 좋은 느낌에서 우리 십 대 세들세들 여러분들을 위해서 생리대를 쏜다! 빵야!
어.
무려 백 개 학급에 생리대를 쏜대.
오, 백 개 학급. 어, 입는 오버나이트 소형을 쏘니까 많이 참여해 주세요. 우리 댓글창과 밑에 더보기란을 눌러서 <laughs> 확인하세요.
세일각장 안내.
입는 오버나이트 소양을 받아가세요.
받아가세요.